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다른 VPN 회사가 러시아에 대한 저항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이 VPN의 이름은 VPN Unlimited인데요. 미국에 있는 KeepSolid사가 개발 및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죠. VPN Unlimited는 다른 VPN 프로그램처럼 사용자의 인터넷 IP 주소를 잠시 다른 국가로 변경해주는 툴입니다. 단 저가형 VPN들과 다르게 kill switch 기능 및 zero log policy 정책 등을 홍보하고 있죠. VPN Unlimited를 구매하려면 12개월 월 지불 기준 우리 돈 14만원이 넘게 필요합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하니 영상 설명란 링크에서 본인의 사용 환경에 맞는 설치 파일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저는 윈도우 10 기준으로 내려받을 것이며 이 경우 거의 무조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사용이 강제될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이용한 설치를 모두 마친 뒤 VPN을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럼 VPN Unlimited가 실행되며 계정 로그인을 하라고 하는데요. 영상 설명란의 회원 가입 링크를 통하여 먼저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반드시 영상 설명란의 회원 가입 링크를 통하여 진행해야지만 라이센스를 얻을 수 있어요. 이 페이지는 VPN 로그인 페이지인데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Sign Up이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정하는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여기다가 여러분이 아이디로 만들고자 하는 이메일 주소 및 사용할 비밀번호를 두 번 입력해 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밑에 있는 체크박스 중 첫 번째 것만 체크를 해주시고 밑에 있는 Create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계정이 만들어지면서 로그인된 페이지로 이동되죠. 오른쪽 위를 보시면 로그인된 계정 아이디가 있으며 그 왼쪽에 바로 Redeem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라이센스 코드를 넣는 작은 팝업 창이 뜨죠. 여기다가 영상 설명란에 라이센스 코드 링크에 있는 코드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Redeem a Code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죠. 그럼 1년의 사용기한이 추가되면서 열려있던 페이지에 Your Sub로 시작하는 구독 내용이 뜹니다. 이제 방금 열었던 VPN Unlimited로 돌아가서 방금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아이디를 입력 후 진행하기를 누르니까 갑자기 여러분의 이메일로 보낸 6자리의 코드를 요구합니다. 급히 이메일 수신함을 확인해보시면 Confirm Your로 시작하는 메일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메일 안에는 6자리의 코드가 있으니까 이걸 복사해다가 6자리 코드를 요구하는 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라이센스 인증이 끝나며 이같이 결제 유도 팝업창이 뜨니까 아래에 관심 없음을 눌러주세요.
이걸로 설치와 인증까지 끝난 상태인데 그래도 하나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왼쪽에 계정 탭을 눌러보시면 여러분에게 현재 적용된 구독 날짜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게 7일로 잡혀있다면 한 번 더 라이센스 인증을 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계정 탭에 있는 코드 사용 버튼을 누르셔서 라이센스 코드를 입력 후 활성화해 주시면 돼요. 이후에는 메인 탭에서 시작 버튼 아래에 있는 국가 선택란을 통하여 원하는 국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무료 배포로 6개월의 라이센스를 획득하신 분들도 이 라이센스를 활용할 수 있어요. 영상 설명란에 회원가입 링크를 클릭하시고 원래 가입되어 있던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Redeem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라이센스 코드를 넣는 작은 팝업 창이 뜨죠. 여기다가 영상 설명란에 라이센스 코드 링크에 있는 코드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Redeem a Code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죠. 그럼 방금까지 밑에 떠있던 구독 날짜가 1년의 기한이 추가로 플러스 됩니다. 이번 VPN Unlimited는 1년간 사용이 가능한 time limit 라이센스 형식으로 배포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 VPN 회사들이 매우 긴 기한의 VPN을 배포 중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개발사의 의지에 따라 배포가 조기 종료될 수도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배포받으실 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